다니엘 백일 후엠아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삼 일. 하나님, 어, 감사합니다. 자녀들의 필요들이 보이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너무나 필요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이 너무나 간절한 필요들이 생겼습니다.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어미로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오로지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기도하는 수밖에 없음을 또 한 번 느낍니다. 장성한 자녀들, 아버지 하나님, 자녀들의 영육의 필요는 오로지 성령의 능력이십니다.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저희 자녀들의 영육이 회복될 수 있도록, 강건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